당장 호적 파버린다. 그 결혼하는 순간 회사는 싹 다 둘째한테 넘길 거야. 김승연 회장이 장남에게 충격적인 으름장을 놓습니다. 대체 무슨 일일까요? 재벌 3세가 평사원과 결혼하겠다고 해 재계가 발칵 뒤집힌 거죠. 하지만 아버지의 협박에도 장남 김동관은 눈 하나 깜짝 않고 이렇게 받아칩니다. 네, 그럼 어쩔 수 없죠. 제가 아버지의 그 일편단심피를 제대로 물려받았나 봅니다. 역시 피는 못 속이는 걸까요? 김승연 회장은 이 결혼을 무려 10년이나 반대했다고 합니다. 다들 며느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라고 생각했죠. 하지만 여기엔 소름 돋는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. 알고 보니 김승연 회장, 여자 문제 스캔들 한 번 없는 재계에서 손꼽히는 희대의 로맨티스트였던 겁니다. 조건 보고 결혼하면 껍데기만 남는다. 조강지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면 내 아들 아니다. 진짜 사랑인지 내가 시험해 본 거야. 아들도 자신처럼 진짜 사랑을 하길 바랐던 아버지의 큰 그림이었던 거죠. 그 덕분인지 김동관 부회장 또한 아버지를 닮아 소문난 인꼬부부가 됐다고 하는데요. 사랑의 그룹을 베팅한 한화 남자들, 여러분은 이 낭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